국내 유통 근대사의 중심 신세계 백화점. 아버지를 가장 많이 닮은 막내딸. 아버지에게서 배운 경영으로 신세계의 성장을 이끌어온 이명희.
또 자기를 가장 많이 닮은 그런 자식이다라고 해서 많이 칭찬도 하고.
삼성의 후광에서 벗어나 홀로서기에 성공한 철의 여인 이명희. 이병철의 딸이라는 꼬리표 대신 대한민국 유통명가의 총수가 되기까지. 신세계그룹 이명희 회장, 백화점에서 마트, 유통 판도를 바꾸다. 삼성그룹 창업주 이병철은 슬하에 삼남오녀의 자식을 두었다. 자식 교육을 유난히 엄격하게 시켰던 이병철. 그러나 팔남매 중 유일하게 막내딸은 마냥 귀엽고 애틋했다.
팔남매 중에 가장 아빠 말을 잘 듣고 또랑또랑하고 총기도 있어요, 그 양반이.
막내딸 특유의 살가움과 부침성으로 아버지 이병철을 기쁘게 했던 이명희. 딸을 생각하는 이병철의 마음은 혼사를 결정할 때 드러났다. 일찌감치 성실하고 똑똑한 삼성맨 정재훈을 막내 사윗감으로 눈여겨보아 만남을 권한 것이다. 이병철의 뜻에 따라 결혼한 이명희는 일남일녀를 두고 현모양처의 꿈을 이룬다.
어떻게 보면 환상의 궁합이죠. 그러니까 재벌가의 딸과 경영의 귀재가 이렇게 만났고.
그러던 어느 날 애지중지 아끼는 막내딸에게 사업을 제안하는 아버지 이병철. 이병철이 이명희에게 사업을 맡기려는 것은 갑작스러운 일이 아니었다. 대학 졸업 후 신문사 수습기자로 일했던 이명희. 여느 재벌가의 딸들과는 달리 재기발랄하고 적극적이었다.
당시에 경영 참여를 하기 전에 언론에서 몸담아야 한다는 게 이병철 회장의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이명희를 사업가로 키우기로 진작에 결심했던 이병철은 인사들의 모임 자리인 골프 회동에 항상 이명희와 동행했다. 이명희는 그곳에서 자연스레 경영 수업을 받게 되는데, 자신을 믿어준 아버지를 위해 세계 일류 백화점을 만들겠다는 생각으로 이명희는 자기만의 방식으로 신세계를 이끌어간다. 아버지의 메모하는 습관을 꼭 빼닮은 이명희는 새로운 의상이나 제품 등을 보면 항상 꼼꼼하게 메모를 한 뒤 상품 개발팀이 참고할 수 있도록 전달했다.
이처럼 아버지 이병철의 치밀한 경영 감각을 본받은 이명희의 경영 노하우는 신세계를 고속 성장시킨다.
거기서 사면은 정말 틀림없었어. 물건이. 그 시대에는.
그러나 고속 성장으로 승승장구하던 신세계백화점이 위기를 맞게 되는데 바로 롯데그룹이 백화점 사업을 시작한 것이다. 롯데 신격호의 장녀 신영자, 그리고 삼성 이병철의 막내 이명희. 두 사람은 대학 동창이자 오래전부터 유통사업의 라이벌이었다. 백화점 사업을 필두로 두 그룹의 본격적인 유통업계 전쟁이 시작된다.